반가워요. 아참, 그리고 말인데 캐롤 요원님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. 시가지에 있는 차원종들 중에 크리자리드 통신병이란 놈들이 있는데 그 놈들이 계속 통신으로 원군을 불러오고 있는 거래. 그놈들이 가지고 있는 통신 촉각을 입수한 뒤 그걸 이용해서 적들에게 엉뚱한 좌표를 가르쳐주면 원군을 막을 수 있다고 하고. 와, 정말 캐롤 요원님은 대단한 것 같아. 그렇게 예쁜데다가 똑똑하기까지 하다니. 나 같은 무능한 애랑 비교돼. 다시 태어나면 나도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고 싶어.
에이, 뭘 그러세요. 언니도 되게 예쁘신데. 피부도 애기 피부시고.
아, 거짓말. 나도 알아. 나 못생긴 거. 김기태 요원님도 나한테 맨날 호박이라고 그런다고. 그래도 위로해줘서 고마워. 그럼 잘 다녀와. 아, 쓸모없는 클로저라 미안해요.
데려. 가만히 지켜줘. 플리즈.
가볼까? 못 자를걸?
인간, 아직도 살아있었나?
너야말로 잘 만났어. 이번이야말로 혼쭐을 내줄 거야.
건방지구나. 곧 용으로 다시 태어날 이 몸을 얕잡아 보다니 어쩔 수 없지. 이 완벽한 몸에 흠집이 생기는 건 원하지 않지만 덤벼라. 잠깐 상대해주마. 피부에 상처가 생겼다. 이 아름다운 육체에 금이 가다니.
왜 그렇게 호들갑이야? 그냥 긁힌 정도잖아. 그 정도는 침 바르면 낫는다고.
닥쳐라! 아름다움도 모르는 하등한 인간 주제에! 두고 봐라. 상처를 치료하고 난 뒤에 이 빚을 갚아줄 테니.
역시 이 몸이지. 충성! 현장 지원이야. 충성! 잘 가!
희망을 성공이야. 캐롤이 네가 가져온 통신 촉각을 이용해서 차원종을 분산시켰어. 그 틈을 타서 특경대 대원들이 헤카톤 K를 운반하고 있어. 10분 안에 예정 지점에 도착할 거야.
만세! 우리가 해냈군요. 어? 근데 저 덩치 큰 놈을 다른 곳으로 옮기면 뭐 좋은 일이라도 생기나요?
<laughs> 그래. 안 그래도 지금 그걸 설명하려던 참이었어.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.
불꽃, 우리의 강.